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이번 사십 총선거에서 무엇을 보았습니까? 우리는 분명히 제이십이 대 사월 십일 총선거에서 사전 투표자 숫자 부풀리기를 한 선관위의 충격적인 조작을 두 눈으로 직접 확인했으며, 당시 사전투표 현장에 있던 참관인단의 개수 숫자와 선관위 직원이 선관위 컴퓨터에 입력하는 숫자가 완전히 차이가 나서 열받은 참관인이 공개한 충격적인 조작의 증거도 보지 않았습니까? 또한 새벽 세 시에 선관위 직원들이 봉인지 테이프가 붙어있는 투표함 봉인지를 떼버리고 투표지를 마구마구 넣었던 그 충격적인 영상도 확인했죠. 이에 대해 선관위가 황당한 주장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투표지가 아니라 봉투라고 했는데 그걸 믿을 우리 국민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본투표는 어땠습니까? 전국 곳곳에서 터져나왔던 충격적인 가짜 조작 투표지, 색이 다른 투표지와 길이가 긴 투표지, 빳빳한 조작 가짜 투표지들을 우리는 직접 보지 않았습니까? 이런 부정선거에 명확한 정확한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부는 왜 침묵을 하고 있는 걸까요? 국민의 힘아 좀 움직여라. 이 자, 지금 현재 사, 이천이십 년 사일오 총선과 똑같이 똑같은 수법으로 이번 사십 총선 결과 선관위 지금 난리가 났으며 사전투표 충격 결과가 터졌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부정선거 증거 또 터져 나왔습니다. 자, 이 소식은 이제 어떻게 들으시면 되냐면, 자, 제가 읽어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속보, 강서구 일부 지역 사전투표 분석, 서울 일부 지역의 사전투표 득표수를 분석하면 사일오 총선처럼 진짜 석장당 가짜 한 장, 사분의 일, 한 장을 넣은 것처럼 추정됩니다. 사일오 총선 양당 사전투표 득표율 육십삼 대 삼십육이었습니다.
강서구 일례는, 강서구 사례는 서울은 물론이고 전국에서 일어난 일의 대표 사례 가운데 하나로 추정됩니다. 보십시오. 이천십사 년도에도 육십삼 대 민주당이 육십삼, 삼십육이 국민의힘이었죠. 화곡 일 동 민주당 육십사, 국민의힘 삼십이, 당일 민주당 오십삼, 국민의힘 사십이, 화곡 이 동 사전투표 민주당 육십사, 국민의힘 삼십삼, 당일 민쥐 민주당 오십사, 사십일, 화곡 삼 동, 자, 화곡 삼 동 사전투표 민주당 육십사, 국민의힘 삼십삼, 당일 민주당 사십사, 국민의힘 오십이. 자, 요게 이제 아주 중요한, 자, 육십사 대 영 점 육사 대 영 점 삼이. 그런데 이 밑에 이제 뭐가 나오느냐. 이게 이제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거 결과입니다. 자, 서울 민주당 육십삼, 그 당시에 미래통합당 삼십육, 경기 육십삼, 국민의 미래통합당 삼십육, 인천 육십삼, 미래통합당 삼십육. 사 일오 부정선거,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사 일오 부정선거 육십삼 대 삼십육 득표 비율에 이어 이번에도 이번 사십 총선에서도 정확하게 육십사 대 삼십삼. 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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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지금 이 숫자는 도저히 수학상으로, 통계학상으로도 이해가 안 되는 숫자입니다. 이해가 안 되는 숫자입니다. 왜? 이미 이천이십 년 사 일오 부정선거 때 이 수치를 우리가 다 예측을 했었죠. 그런데 선관위가, 중앙선관위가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총선에서 썼던 그 프로그램을 그대로 이번에 옮겨왔다는 이야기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무엇이냐? 더 충격적인 것은 자, 보십시오. 이제 이 <clears throat> 자, 이번에 사십 부정선거 사일오와 동일권 또 나옴. 동일권. 자, 이제 좀 이 그냥 간단하게 보면 이 민주당, 민주당은 십육 점 일 퍼센트. 그런데 국민의힘은 그러니까 이 득표율차 관내 사전투표. 자, 민주당은 대부분 십육 점 일, 십구 점 사, 십팔 점 사, 십팔 점 사, 십오 점 사, 십이 점 삼, 십육 점 일, 십 점 삼, 다, 다, 이, 여기에 보시면 대부분 다 뭐다? 민주당이 다 높, 높다는 이야기죠. 여기서. 자, 그런데 오른쪽을 보면, 오른쪽을 보면 뭡니까? 오른쪽을 보면 국민의힘은 대부분 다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십이 점 칠, 마이너스 이십 점 구, 마이너스 십팔 점 칠, 마이너스 십팔 점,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십팔 점 구, 마이너스 십이 다 마이너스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이냐? 이 유저도 강조하는 것처럼 보세요. 당일 대비 사전투표 민주당 대략 플러스 십오 퍼센트 이상, 국민의힘 당 대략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상. 여러분들은 알죠? 통계학적으로 오차 범위가 일 퍼센트가 나도 많이 난다는 걸. 다시 말해 이번에 사십 부정선거 이천이십 년 사일오 동일권 그때하고 똑같이 조작을 했다 라고 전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충격적이죠. 이 제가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굉장히 당시에 새벽 세 시에 선관위 직원들이 봉인지 된 사전투표함을 띄고 무더기로 투표를, 투표지를 넣는 거 아닙니까? 이게 지금 여기가 지금 구로, 저, 여기가 지금 어디냐면 구로, 서울 구로구 선관위입니다. 저렇게 투표지를 무더기로 넣는 게 씨씨티비에 잡히긴 했는데 이번에도 씨씨티비 가려, 씨씨티비 가려졌죠. 저렇게 무더기로 넣는 게 저 한 곳이었겠습니까? 상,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산수 개념으로, 산수 개념으로. 하, 사전투표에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뭐냐? 어떤 한 유저가 속보, 한국에서 통계의 기적 발생함. 이 어떤 분이 이제 페이스북에 지금 현재 사전투표에 대해서 소상하게 이제 서치를 했습니다. 민강욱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자, 보세요. 민, 아, 민경욱이구나. 자, 민, 민경욱 맞네. 민경욱. 자, 보십시오. 서울에 모두 사백이십오 개 동이 있습니다. 사전투표와 당일 투표 결과를 비교했을 때 사전투표 결과가 더 좋았던 후보별 분포는 어떻게 될까요? 사백이십오 대 영, 민주당 승리입니다. 모든 동에서 민주당 후보의 사전투표 결과가 당일 투표 결과보다 좋았습니다. 사전투표는 민주당원들만 했습니까? 충격 포스팅은 계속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것도 쇼킹하죠. 지도를 펼쳐놓고 한 후보가 특정 동에서 얻은 사전투표 득표율과 당일 투표 득표율을 비교해서 사전투표가 유리했던 후보의 당 색깔을 그 동에다 칠한다고 합시다. 민주는 파랑, 국힘은 빨강. 경기도에는 동이 모두 오백구십구 개가 있습니다. 경기도 전체는 무슨 색으로 보일까요? 빨강과 파랑이 섞인 보라색? No, no.
완전 파란색 오백구십구 개, 경기도 모든 동이 민주당 후보 일색이었습니다. 여기가 공산국가입니까? <clears throat> 서울, 경기제, 인천. <clears throat> 인천에는 모두 백오십육 개 동이 있습니다. 과연 몇 개 동에서 민주당 후보가 당일보다 사전투표에서 유리했을까요? 백오십육 개 동 전체에서 그랬습니다. 이건 백오십육 개 동전을 공중에 던졌을 때 모든 동전이 같은 면으로 떨어질 확률과 같습니다. 깨어나십시오. 그러면서 이 유저가 강조하는 게 뭐냐? 첫째, 지난 이천이십 년 사 일오 부정선거 때 좌파들은 젊은 층이 사전투표를 많이 해서 그렇, 그렇다라고 둘러댔습니다. 두 번째, 그래서 이번, 이번에 국힘당이 사전투표 독려를 많이 해서 사전투표 최대 연령대가 육십, 육십 대 이상입니다. 사전투표 삼십칠 퍼센트가 육십 대 이상입니다. 셋째, 정부와 여당의 사전투표 독려로 이번 사전투표의 연령대는 본투표와 거의 비슷, 하, 비슷한 비율로 나타났습니다. 넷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사 일오 총선 때와 놀랍도록 비슷한 괴리율이 발생했습니다. 다섯 번째, 같은 동의 주민이, 주민이라면 천 명 표본 추출했을 때 나오는 표본 비율이 거의 모 비율에 근접함. 이건 통계학의 공리, 즉 수학적 진리입니다. 그런데 같은 동 주민 수만 명이 어제 투표한 사람과 오늘 투표한 사람의 표본 비율이 완전히 다릅니다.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도 아니고 십오 퍼센트씩, 퍼센트씩, 십오 퍼센트씩 차이가 납니다. 사 일오 때는 연령대 차이라고 뒤집어 씌웠는데 이번엔 연령대 비율도 동일합니다. 한 줄 요약, 한국이 세계 통계학을 다시 쓰고 있다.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거와 똑같은 수법으로 이번 사십 선거 조작한 선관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